전략이란 무엇인가? 전략이란 말을 쉽게 설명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전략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많은 학자나 컨설팅 회사가 여러 가지로 정의했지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결국은 가장 중요한 키워드일 것입니다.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즉, choice and focus입니다. 그럼 왜 선택과 집중을 할까요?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하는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익을 내기 위해서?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물건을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 그러나 아닙니다. 그 목적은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경쟁자를 죽이기 위한 것이죠. 전략이란 단어는 군사 용어입니다. 전쟁은 항상 적이 존재하고 적이 없는 전쟁은 있을 수 없습니다. 즉 선택과 집중의 목적은 적을 이기기 위한 것입니다. 한 드라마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경호원인 남자 주인공이 대통령의 딸을 임시로 가르치는 가정교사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조심스럽게 한 가지 고민을 말합니다. 음, 딸애가 수학과 영어가 딸려. 시간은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대학은 가야 하는데. 이때 주인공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수학과 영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과목에 시간을 집중해야 대학에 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경쟁에서 이겨서 대학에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시간과 노력을 집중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략입니다. 그럼 비즈니스에서 선택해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고객을 선택할 수도 있고 사업이나 시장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집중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돈을 집중할 수도 있고 사람이나 시간을 집중할 수도 있고 또는 생산 설비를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두 감독의 다른 점을 말하겠습니다. 홍명보 감독과 알제리 감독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상대에 신경 쓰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잘 발휘하면 예선을 통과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강자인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알제리 감독은 예선 삼 경기에서 스타팅 멤버를 많이 바꾸고 다른 전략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약팀이다. 우리는 똑같은 전략으로 상대와 싸울 수는 없다. 이기기 위한 방법을 찾아서 상대를 피곤하게 해야 이길 수 있다. 결국 대한민국은 예선에서 탈락하는 수모를 당한 반면에 알제리는 H조에서 가장 약팀이라고 평가를 받았으나 예선을 통과하여 십육 강에 올라갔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전략은 약자가 취하는 행동이며 강자의 약점을 선택하여 자원을 집중해서 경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